네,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이 학년 친구들. 어, 지금 선생님은 새벽인데요. 어, 이제 사과에, 음, 그 다음 세 번째 파일 계속해서 갈게요. 어, 질문 답변 이어져서 약간 지루한 감도 있는데, 문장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질문 갈게요. 백오 쪽이에요. Is the exhaust of cars and buses that burn compressed natural gas, C N G, free of pollutants? 자, exhaust 하면은 무슨 뜻이라 그랬어? 선생님이 중요하다 그랬죠? 명사로 배기가스라는 뜻이 있다 그랬어요. 뭐 지치다, 뭐 기진하다 이런 뜻 말고 명사로 어, 가스, 배기가스라는 뜻이 있다 그랬지? 자, 그러면 어떤 배기가스예요? 자동차와 버스의 배기가스. 그런데 이 자동차와 버스가 선행사가 되면서 that에서부터 씨엔지까지가 관계대명사절로 꾸며주고 있죠. 그리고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절로서 어, 앞에 있는 cars and buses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자동차와 버스인데 어떤 자동차와 버스냐면 burn, 태우는, 그쵸? 무엇을 태워요? Compressed natural gas. Natural gas 하면 천연가스인데 compress 하면은 압축하다라는 뜻이니까요. 압축되어진 이니까 compressed가 되겠죠. 자, 압축 천연가스, 우리가 줄여서 씨엔지라고 얘기하죠. 압축 천연가스를 태우는 자동차와 버스의 배기가스는 is free of가 되는데 의문문이니까 동사 is가 앞으로 나간 것 뿐이겠죠. Is free of가 뭐예요? Be free of가 무엇 무엇이 없다 또는 무엇 무엇에서 자유롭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둘 다 해석해도 어색하진 않지만 무엇 무엇이 없다라는 게 더 정확하겠습니다. 자, pollutant 하면은 오염 물질이라는 뜻이라고 선생님이 그랬었죠. 자, 그러면은 오염 물질이 없느냐라는 말이 되겠어요. 그쵸? 자, 그러면 어떤 게 씨엔지를 태우는, 그쵸? 뭐 연료 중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지? 뭐 석유가 있고, 그쵸? 또 이렇게 천연가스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 중에서 압축 천연가스를 쓰는 자동차나 버스의 배기가스가 오염물질이 없냐라는 질문인 거죠. 그죠? 씨엔지를 쓰는 게 환경에 도움이 되냐라는 질문으로 돌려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떨까요? 답변을 볼게요. Although, 자, 비록 뭐뭐이긴 하지만, 비록 뭐뭐일지라도 the exhaust from burning C N G is not completely free of pollutants. 자, 여기서 끊어봅시다. 자, burning C N G, 천, 압축 천연가스를 태우는 것에서부터의 배기가스가 배기가스가 주어고요. is가 동사가 되겠죠. Not completely. 자, 완벽하게, 완전하게 free of pollutant, 오염물질이 없는 것은 아닐지라도, 아니긴 하지만 이 말이겠죠. 씨엔지 produces only one third of the pollution caused by other fuels. 자, 천연 압축가스는 주어, produce가 만들어낸다라는 동사가 되겠죠. 오로지 one third. 자, one third라고 하면은 분수의 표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one이 분자, third가 분모가 되겠어요. 그래서 삼분의 일이라는 표현이 되죠. 자, 오염의 삼분의 일. 근데 어떤 오염이냐? caused에서 fuel까지가 또 pollution을 꾸며줘요. cause 하면은 야기시키다 이 말이니까 야기되어진, 만들어진 오염 이렇게 되겠지. 자, 뭐에 의해서? 다른 연료에 의해서 유발되어진, 야기되어진 오염의 단지 삼분의 일만을 만들어낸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인 문장이 어떤 의미가 됩니까? 어, 비록 천연 압축가스를 태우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배기가스가 완전하게 오염물질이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천연 압축가스, 압축 천연가스는 다른 연료에 의해서 야기되는 오염에 비한다면은 오로지 삼분의 일만의 오염을 만들어낸다. 오염물질을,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씨엔지를 태우는 연료로 하는 그런 자동차나 버스들이면 삼분의 일만큼의 그 오염하는 면에서는 좋은 점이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계속 가봅시다. It's also a lot safer. 자, 그리고 그것은 또한 safer, 안전하다, 더 안전하다란 말이죠. safe에 대한 비교급이니까. 그런데 이 앞에 a lot이 붙었어요. 자, a lot은 뭐죠? 비교급 강조어가 되겠죠. 그렇죠. 훨씬 더 안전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it's lighter than air. 자, 그것이 공기보다 lighter, 가볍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더 가볍기 때문이다. So, 그래서 if there's a leak. 자, leak 하면은 누수되는 거, 유출되고 새는 걸 얘기하죠. 만약에 샌다면 it quickly disperses. 자, disperse 하면은 무슨 뜻이에요? 퍼지다, 확산되다 라는 뜻이라 그랬죠. 그러면 그것이 빠르게 퍼져버린다 이거지. 자, 그러면 그것, 그것, 그것이 뭐겠어요? 그렇죠. 씨엔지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어, 압축된 천연가스는 공기보다 가볍기 때문에 설사 누수가 된다 해도 어, 그게 뭐 가라앉아서 폭발 위험이 있게 그 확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공기 중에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quickly, 빨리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안전한 면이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정리하자면은 천연 압축, 압축 천연가스가 좋은 점은 크게 몇 가지예요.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는 오염물질을 만들어낼 때 다른 연료의 삼분의 일만큼만 만들어내서 오염을 줄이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공기보다 가벼운 성질 때문에 누수가 된다 해도 금방 퍼져버려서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두 가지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이번엔 다른 질문이에요. 자, 이메일이란 단어가 나오네요. 자, 가볼게요. Is email more eco-friendly than regular paper mail? 자, 이메일이 더욱더 eco 하면 환경이란 뜻이고 friendly 하면은 뭐 친하다, 그죠? 친숙하다라는 뜻이죠. 우호적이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러면 eco-friendly 하면은 환경 친화적인 이라는 뜻이 되겠지요. 그죠? 이 앞에 more가 있었으니까 이제 비교급이 되는 거죠. 이메일이 더 환경 친화적이냐? 무엇보다 than regular 일반적인 보통의 paper mail 종이로 된 편지보다도 더 환경 친화적이냐라는 질문이죠. 자, 답변 볼게요. Sending one message of average length by email produces only one sixtieth of the carbon dioxide, 씨오투죠. Produced by sending a letter by post. 자, sending. 여기서 sending은 동사 뒤에 ing가 붙어 있는데 어, 주어의 역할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분사가 전혀 될 수 없고 동명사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sending에서 이메일까지는 동명사 구가 되는 거고 sending은 주어 역할을 하는 동명사가 되는 거고. 그렇죠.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요? 보내는 것. 자, 하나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은 produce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메시지는 average length를 가지고 있다 이거죠. 평균 길이의 하나의 메시지. 그쵸? 근데 뭘 통해서? By는 수단을 나타내죠. 이메일을 이용해서 평균 길이의 메시지 하나를 보내는 것은 produces, 만들어내는데 오로지 one sixtieth. 다 뭘까요? 그렇죠. 분수 표현이겠죠. 육십 하면은 육십인데 여기서 th가 붙었으니까 어 뭐예요? 분모라는 얘기고 one은 분자가 되겠죠. 그럼 몇 분의 몇이니? 육십분의 일이겠죠. 자, 이산화탄소의 오로지 육십분의 일만큼을 만들어낸대. 근데 어떤 이산화탄소냐? produce에서 post까지가 다시 뭐예요? 수식을 해주고 있죠. 앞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자, produced by 뭐뭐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산화탄소. 자, 뭐에 의해서? by 플러스 ing니까 역시 동명사가 온 거겠죠. 보내는 것에 의해서. 자, 편지 한 통을 by post 하면 우편이란 뜻이죠. 자, 우편으로 편지 한 통을 보내는 것에 의해 만들어지는 이산화탄소의 오로지 육십분의 일만큼을 이메일로 보낼 때 만들어낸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문장까지 봤을 때 이메일이 paper mail보다 씨오투를 만들어내는 면에서는 뭐예요? 확실히 더 환경 친화적이죠. 얼만큼? 육십분의 일만큼 밖에는 이산화탄소를 안 만들어내니까, 그죠? 육십분의 일만큼 환경 친화적인 거가 육십 배만큼 더 어, 효과가 있다. 효율적이다라는 말이 될 텐데요. However를 눈여겨봐야겠죠. 그러나 다른 얘기를 하겠다는 거겠지. 그죠? 이메일이 하나씩 딱딱 일 대일로 비교했을 때는 분명히 환경 친화적인데 왜? 이산화탄소를 육십분의 일만큼밖에 안 내보내니까. 그러나 because of the ease and convenience of email. 자, 이메일이 가지고 있는 쉬움과 편리함 때문에. 자, because of 다음엔 명사가 오니까 명사, 명사가 온 것을 보실 수 있죠. 그쵸? 이메일은 쉽고 편리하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disadvantage, 이러한 이점이 is offset by the huge quantity of email that comes and goes every day. 자, 이러한 이점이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가 되겠죠? offset은 무엇 무엇을 상쇄시키다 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be offset이니까 상쇄되어진다. 즉 쉬운 말로 뭐야? 없어져 버린다 이거지. 깎여져 버린다. 자, 뭐에 의해? 거대한 양의 이메일에 의해서 어, 이런 장점이 상쇄돼 버린다 이거죠. 그런데 이 이메일은 다시 that절의 수식을 받죠. Comes and goes. 자, 오고 가는 이메일. 그치? 자, 그러면은 자, everyday 매일매일 오고 가는 이메일. 역시 이때의 that은 관계대명사 절이 되겠고요. 매일매일 오고 가는 이메일의 엄청난 양, 그죠? 엄청난 양의 이메일에 의해서 이 장점이 무색해져 버린다 이거죠. 그럼 이 장점이 가리키는 게 뭡니까? 매우 중요하죠. 앞문장 전체를 얘기하겠죠. 앞문장은 뭐예요? sending에서부터 post까지겠죠. 그죠? 평균 길이의 메시지 하나를 이메일로 보내는 것이 우편, 즉 여기서는 종이 편지를 얘기하는 거겠지. By post라는 것은 자, 우편으로 하나의 편지를 보내는 것에 비해서 육십분의 일만큼의 이산화탄소를 그 내보내서 효과가 있는데 자연 친화적인데 이런 이점이 양을 너무 많이 보내기 때문에 결국은 없어져 버린다라는 말이 되겠죠. 계속 가봅시다. According to research conducted by the Institute for Climate Change Action, a company with one hundred employees sends about fifty-eight emails and receives thirty-three every day. 자, thirty-three 다음에는 emails가 생략된 걸 거고요. Producing up to thirteen point six tons of 씨오투 a year. 네, 지금 잠깐 목이 막혔었는데요. <clears throat> 씨오투 a year. 자, 일 년에 씨오투의 양이 십삼 점 육 톤까지 생산하면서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뒤에서부터 해석했는데요. 그 이유는 요 producing이 똑같이 동사 뒤에 ing가 쓰였지만 동명사가 아니고 분사라는 얘기를 강조하고 싶어서였어요. 자, produce는 만들어내다, up to는 어디 어디까지죠. 그쵸? 그죠? 자, 그러면은 십삼 점 육 톤까지에 이르는 씨오투를 이산화탄소를 연간 배출해내면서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부대 상황, 동시동작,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라는 부사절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이때 producing은 어, 명사적 역할을 하는 동명사가 아니라 분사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부대 상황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앞부분 볼게요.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자, research, 조사에 따르면. 그런데 이 조사가 conducted에서 action까지가 research를 꾸며주고 있죠. 자, conduct 하면은 수행하다, 실시하다예요. 그런데 연구 조사는 어떤 단체나 사람에 의해서 실시되어지는 거죠. 수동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conducted by가 쓰인 것을 볼 수 있죠. 자, 어디 어디에 의하여 실시되어진 조사에 따르면, 그치. 자, 그런데 이 조사를 실시한 곳이 어디냐면 Institute for Climate Change Action. 자, 뭐예요? 기후변화 연구소 정도가 되겠죠. 자, 기후변화 연구소에 의해서 실시되어진 조사에 따르면 a company, 이게 이제 이 문장 전체의 실질적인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회사는 회사인데 어떤 회사냐? 백 명의 employee, 직원, 노동자를 가지고 있는 한 개의 회사가 send, 이게 전체 동사가 되겠죠. 보낸다. 그런데 a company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이므로 send 뒤에 s가 붙은 것을 볼 수 있죠. About, 대략 오십팔 개의 이메일을 보내고 그리고 자, and를 중심으로 sends와 receives가 대구를 이루고 있죠. 그죠? 뭐 병렬을 이루고 있죠. 자, 받는다. 삼십삼 개의 이메일을 매일마다 받는다는 거죠. 그쵸? 이렇게 오십팔 개를 보내고 삼십삼 개를 받으면서 동시에 매년 십삼 점 육 톤에 달하는 씨오투를 배출해내고 있는 상태다라는 거지. 자, 이해되시죠? And of course, 그리고 물론 with longer messages, 더 길이가 길어진 메시지라면은 even more 씨오투, 훨씬 더 많은 씨오투가 is produced, 수동태죠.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이럴 때 even은 뭐예요? more라는 비교급 앞에서 강조를 해주는 비교급 강조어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이제 결론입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eliminating unnecessary email can help protect the environment. 자, eliminate 무슨 뜻이에요? 제거하다, 없애다. 자, 불필요한 이메일을 제거하는 것. Eliminating이 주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동명사. 자, 불필요한 이메일을 제거하는 것이 can help protect 동사 구가 되겠죠. 자, help 다음에는 help가 준사역 동사니까 원형 부정사, 즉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모두 올 수 있죠. 여기서는 동사 원형이 쓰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도울 수 있다. 뭘 도울 수 있어요? 환경을 보호하는 것을 도울 수 있다 이거죠. 불필요한 이메일의 숫자는 없애는 거, 줄여주는 것이 환경 보호에 도움이 된다라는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